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인터넷상에서 보안을 위협하는 그 유형에 관한 설명이래요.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일 번에 보니까 스파이웨어. 스파이웨어라는 거는 사용자 동의 없이 사용자 정보를 수집하는 그런 프로그램 보고 얘기한다. 맞는 말이죠. 이 번에 보니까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 디도스라는 거는 데이터 패킷을 범람시켜서 시스템의 성능을 저하시킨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삼 번에 보니까 spoofing. Spoofing이라는 거는 신뢰성 있는 사람이 데이터를 보낸 것처럼 데이터를 위변조해서 접속을 시도하는 걸 보고 얘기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사 번에 보니까 sniffing 하고 나왔습니다. Sniffing이라는 거는 악성 코드인 것처럼 그렇게 가장해서 행동하는 프로그램을 보고 얘기한다 라고 했는데 얘 사 번이 잘못된 거죠. 악성 코드인 것처럼 그렇게 가장해서 행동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보고 우리는 hoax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hoax에 관한 설명이고요. Sniffing이라는 거는 네트워크 주변을 지나다니는 그런 패킷을 엿보면서 계정하고 패스워드를 알아내는 그런 행위를 보고 우리가 sniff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게 사 번이요. 그래서 이런 용어들에 대해서 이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자주 출제되는 그런 문제니까 이런 용어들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